정극인 저자의 상춘곡을 양영식 시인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벼슬에서 물러나 고향인 태인에 머물면서 봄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삶의 흥치를 한껏 노래한 시입니다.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고. 옛사람 풍류를 미칠까 못 미칠까. 천지간 남자 몸이 날만하니 하건만은 살림에 묻혀이시어 지락을 모를 것가. 수간목을 벽계수 알피두고 송죽 우룰리에 풍월주인 되어셔라. 엊그제 겨울 지나 새봄이 돌아오니 도화 행화는 석양리에 피어있고 녹양방초는 새우중에 푸르도다. 칼로 말아낸가 붓으로 그려낸가 조화신공이 물물마다 헌사로다. 수풀에 우는 새는 춘기를 못내 개워 소리마다 교태로다. 무라 일체언니 흥위에 달을 꾸냐. 시비에 걸어보고 청자에 앉아보니 소요음명하야 산일이 적적한데 한중 긴미를 알리 없이 호재로다. 이봐 이웃들아, 산수구경 가자스라. 답청을 한 오늘 하고 육길한 내일 하세. 아침에 채산하고 나조에 조수하세. 갓 괴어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쳐놓고 곤나무 가지 꺾어 수놓고 먹으리라. 화풍이 건듯 불어 녹수를 건너오니 청양은 찬해지고 낙홍은 우세진다. 준중이 비었거든 날다려 아뢰어라. 소동 아해다려 주가에 술을 물어 어류는 막대 짚고 아해는 술을 메고 미음 완보하야 시내가에 호자 앉아 명사 좋은 물에 잔시어 부어들고 청류를 굽어보니 떠오나니 도화로다.
무릉이 가깝도다 저 매이 긴 거인고. 순간 세로에 두견화를 붙이들고 봉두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천천 말락이 곳곳이 벌어있네. 연하 유리는 금수를 채폈는 듯 엊그제 검은들이 공빛도 유여할시야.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 청풍명월 위에 어떤 벗이 있사올꼬. 한편 우항에 흩은 해음 아니하네. 하모타 백년 행락이 이만한들 어찌하리.
네.